이 컵을 만들러 두 사람이 공장에 일을 가는데, 일을 가요. 컵을 만들러 일을 가는데 두 사람이 이 지금 요거 일하러 갈 수밖에 없는 사주를 받았단 말이에요. 근데 한 사람은 100만 원을 받아가지고 먹고 살려고 일을 갑니다. 근데 요 한 사람은 이 컵을 쓸 사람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러 가는 게라. 근데 이 사람 8시간 일 시키고 100만 원 주고 이 사람 8시간 일 시키고 100만 원 줬어요. 어떤 삶이 지적이고 존경받은 삶이 사라졌다고 하겠습니까? 어떤 거예요? 후차겠지. 후차. 사람한테 일을 줄 때는 니한테 돈 주려고 일 시킨 게 아니고 일거리가 있어서 일을 준 겁니다. 누구를 위해서? 이 컵을 쓸 사람을 위해서 일할 기회를 준 겁니다. 근데 이 사람은 그 깊이를 모르고 알고 일하는 거하고 모르고 일하는 게 이만큼 하늘과 땅 차이가 납니다. 네가 먹고 살로 일을 갔으니까 너한테 행한 적이 없게 돼가 있습니다. 먹고 살라고 일을 간 사람은 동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동물적인 인생을 살고 있다. 조금만 공부를 하고 알고 보니까 일하러 가는데 이 컵을 쓸 사람을 위해서 일을 하러 갑니다. 이 사람은 덕행을 상대를 위해서 인생을 살러 간 겁니다. 그러니까 네 업은 스스로 소멸되고 네가 남을 위해서 덕행을 할 때 업이 소멸됩니다. 근데 내가 8시간 일하고 100만 원 주고 8시간 일하고 100만 원 받은 건 똑같습니다. 이거 한 돈 10,000원 안 받아갖고 오면 지금 수령 안 해간다고 난리 날걸요? 정해놓고 사람을 사주를 가지고 거기에다 보내는 겁니다. 근데 우리는 착각을 지금 하고 있어요. 근데 전부 다 어떻게 살고 있냐? 왜 우리가 다 어렵냐? 요래 살고 있어요. 우리는 요래 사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. 그렇다고 돈 10원도 덜 주질 안 하고 1분도 더 시키는 법이 없습니다. 근데 똑같이 일하고도 이 사람은 일이 어려움을 모릅니다. 남을 위해서 행하는 이 기쁨이 있기 때문에 내가 먹고 살라고 일을 안 가는 사람은 일하고도 힘이 안 듭니다. 먹고 살려고 일을 간 사람은 똑같이 일했는데도 지치고 엄청나게 힘듭니다. 삶 자체가. 이걸 깨우치고 사는 자하고 안 깨우치고 사는 자는 똑같이 일을 해도 몇 배가 힘이 들고 나는 지치고 병들고 아파지고, 알고 깨치고 바르게 하는 사람은 일량이 많이 해도 지치지도 않고 아프지도 않은 겁니다. 우리가 생활 속에서 네 인생 모든 업소멸 할 수 있는 기회까지 다 줘가지고 우리를 지금 이끌어가고 있는데, 니는 근본을 모르고 살다 보니까 헛인생을 살고 있는 겁니다.
그렇죠. 보세요. 이거 이해하는 게 중요하죠. 내가 노예인지 아닌지. 내가 이게 돈 받으러 가면 노예예요. 이 컵을 하나 만들러 이제 내가 지금 직장에 간단 말이죠. 이제 요 내가 비교를 할 테니까. 이 직장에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공장에 지금 일을 갈 수밖에 없는 사정이에요. 근데 이 컵을 만들러 가는 공장인데 두 사람이 일을 갑니다. 한 사람은 이 컵을 만드는 공장에 가서 일을 하고 돈을 뭐 요새 뭐 한 200만 원 주나 100만 원 주나 하여튼 그 뭐 한 200만 원 치자 이제. 200만 원 받아갖고 내가 먹고 살라고 가요. 돈 벌려고 간다는 얘기죠. 이래 되면 노예입니까 아닙니까? 노예죠. 돈을 받기 위해서 일을 가는 거예요. 그거를 먹고 살라고. 이래서 노예가 되는 겁니다. 근데 요 한 사람은 이 컵을 쓸 사람을 위해서 일을 가요, 지금. 이 세상에 내한테 환경이 그래 주어졌으니까 이 뭔가를 이 기초를 알다 보니까 삶의 기초를 알다 보니까 이런 건 이제 선생님한테 만약에 공부를 했다면 삶의 기초를 알 거예요. 이양 가는 거니까 이 컵을 쓸 사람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가는데 돈을 주는 거하고는 관계가 없어요. 갔는데 저 사람 8시간 일 시키고 나도 8시간 일 시키게 돼가 있다 이 말이죠. 근데 돈 200만 원은 같이 받아와요. 이 컵을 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일을 갔어. 이 사람 노예예요? 아니에요? 요래 되는 거죠. 똑같은 일을 했는데 어떤 사람은 노예로 살고 있고 어떤 사람은 노예가 아니에요. 내가 주인공인 거라 지금. 주인이다 이 말이에요. 이 컵을 쓸 사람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갔지 나는 돈 받으려고 안 갔는데 돈은 주니까 받았다 이 말이죠. 돈이 목적이 아닌 거죠. 나는 일을 찾아간 사람이에요. 내가 할 일이 있다면 이 일을 하러 갔는데 저 사람이 가져가는 경제도 나는 똑같이 주더라 이 말이죠. 이거는 가져 잘 쓰면 되는 거죠. 요렇게 사는 사람이 두 사람이 똑같은 일을 하면 질량이 하늘과 땅 차이로 차이가 납니다. 근데 이렇게 사는 사람이 돈 벌러 먹고 살려고 돈 벌어가 먹고 살려고 한 사람은 이 사람이 10년이 가도 돈 벌려고 먹고 사는 사람으로서 환경에서 못 벗어나요. 노예에서 못 벗어나는데 이 컵을 쓸 사람을 위해서 일을 가는 사람은 아주 일이 재밌어지고 그 안에 아주 생각들이 이게 그 아이디어가 달라져요, 이게. 그리고 일하는 게 힘이 들지 않아요. 이러면 사람도 고바지고 여러 가지 시너지가 이제 나옵니다. 그러면 이거 이제 이걸 쓸 사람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니까 아주 재밌고 하니까 이게 아주 좋은 아이디어들이 많이 나오고 이 건실해지니까 주인이 보기에 어떻게 했어요? 돈 벌러 온 사람을 선호하겠어요? 이걸 컵을 쓸 사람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 선호하겠어요? 신용이라는 게 달라지죠. 신용은 재산이 되거든요. 나도 모르게. 신용을 얻으려고 한 게 아니에요. 바르게 살면 신용이 옵니다. 바르게 살면. 대자연의 법칙은 신용을 바르게 얻는 법은 네가 하는 일을 바르게 하면 정확하게 신용이 돌아온다. 이거죠. 그러면 이 사람은 이게 일하는 게 아주 재밌어지니까 이 사람 쓰임새 돈이 흐틀게 많이 쓰이겠어요? 이게 주는 돈이 많이 이렇게 알차게 이래 되겠어요, 이게. 이 일하고 돈 벌어가 먹고 살라고 가는 사람은 맨날 돈이 없어져, 이게. 한데 열심히 일을 가는 사람 여기에 재미가 있으니까 딸로 놀러 갈 이게 없는 거야. 아, 이게 그냥 마디지, 진짜. 응? 그냥 쌓여요. 한 3년 지나면요. 이 사람은 일꾼인데 이 사람은 간부됩니다. 아, 달라지죠. 이 회사가 망하는데 예를 들어서 망한다고 칩다. 이런 사람이 지금 망하지를 않아요. 근데 망한다고 치자고. 망하면 요 사람을 내가 탐내겠어요? 요 사람을 탐내겠어요? 망해도 이 사람만은 놓치고 싫은 거예요. 이 회사가 망해도 저 사람만은 내가 놓치기 싫은 겁니다. 이런 삶을 살아야 이 노예에서 벗어난 삶을 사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똑같은 일을 해도 네 생각이 어디 있느냐? 응? 그리고 내 생각 마인드가 좋아지는 것은 네가 배우고 갖추어야 된다. 어떠한 배움? 바른 배움을 배워야만 그렇게 사라진다라는 거죠. 하나를 배워도 이제 바른 것들을 이제 배우기 시작을 해야 돼. 응? 그러니까 내 인생을 즐길 줄 아는 이런 삶을 살아야 너는 노예가 안 돼. 주어진 것을 바르게 분별을 하게 되면 정확하게 노예로 살지 않는 법칙과 노예로 살 수 있는 법칙이 동시에 존재하고 있다. 이해가 돼요?
네.
그렇죠. 나는 돈의 노예가 안 되는 거죠. 그 돈의 노예가 안 되는데 돈은 나를 따라오는 거지. 나는 돈 벌러 다니는 사람이 돼서는 안 돼. 돈 벌려 안 가도 그 돈은 분명히 옵니다. 만일에 선생님이 어떠한 일정의 경비가 좀 필요한데 선생님이 경비를 벌라고 들면은 지금 세상이 속 보이는 세상이에요. 선생님은 돈 벌려고 어떤 행위도 안 한단 말이죠. 근데 누구든지 내를 필요로 하면 나는 그 사람을 아리키고 그 사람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살아요. 그런데 내가 돈 받나요? 안 받는데 이게 묘한 일이 일어나요. 예? 저 사람한테 돈 안 받는다고 돈이 안 오는 게 아니고 내가 쓸 돈은 저절로 오게 돼가 있어요. 누가 용돈을 줘도 주고 싶고 저 사람한테 안 받아도 딴 사람이 그거 마음을 더 끌어당겨 이 사람이 더 주고 싶다니까. 돈은 원하지 않아도 네가 무엇을 하느냐 따라서 필요하게끔 정확하게 오는 게 경제예요. 에이고 선생님 안 그랬으면 세상에 요새 뭐 돈 생각 안 하면 안 됩니다. 네가 안 해봤잖아. 응. 세상에 필요한 일을 하는데 네가 살 길이 없어진다? 절대 그렇지 않다 이 말이죠. 응? 이거는 계산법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. 이 대자연의 에너지 운용법으로 되는 거예요. 응. 근데 저 사람이 내한테 이제 돈을 얼마 꾸고 갔어요. 꾸고 갔는데 내가 저 사람한테 돈을 받으려 하는 건 이건 덩신이에요. 꾸줬으면 저 사람이 갚으면 내가 받으면 되는데 갚을 형편이 안 되면 지금 안 받으면 돼요. 갚을 형편이 안 되면 지금 안 받으면 돼. 갚던 형편 될 때 주겠지. 그죠? 줬으면 갖고 안 갖고는 저 사람 마음이라니까 이제부터. 그는 놔두고 나갔으니까 그거 들어오면 다음에 요거 해야지. 이카면 너는 잘못되는 거라. 줬으니까 인잔 저 사람이 내 시간에 맞춰서 주든 안 주든 그 사람의 사정이고 나는 내한테 오는 일을 열심히 하려고 들어야 돼. 저게 감기 열로 들어온다니까. 받기도 전에 이어 들어와 있어요 벌써. 내가 형편이 좋아지는데 저걸 구태여 받으려고 할 거 뭐 있노? 근데 저 사람이 나중에 그거 이상 걸 가지고 옵니다. 돈을 못 가져오면 저 사람이 낮춰갖고 자기 실력을 가져와도 가져와. 이걸 바르게 보면 이 사람이 내가 저 사람한테 1억을 줬다면 저 사람한테 10억 원어치 값어치를 들고 왔습니다. 이게 보이니까 이걸 활용을 하니까 엄청난 게 올라오는 거예요.
눈에 보인다라는 얘기죠. 근데 돈을 내가 받으려고 막 1억에 대해서 막 이렇게 하고 있으면 저 사람이 아무것도 안 가져와요. 나는 딸리 다니는 거지. 돈의 노예가 되는 겁니다. 나가시면 어떻게 하든 놔두고 가오는 거는 가오는 거 약속했으면 자기가 가오는 거고 행편 안 되면 안 가져오겠지. 그리고 내 골탕 미길 일이면 골탕 미기기 위해서 안 오겠지. 하나 내한테 오는 일은 골탕 안 미긴다 이 말이죠. 열심히 그걸 일하고 있으면 여기서 다 와요. 무슨 소리인지 이해가 돼요?
네.